진상아는 남진을 회의실로 끌고 가 문을 쾅 닫았다. 날선 눈빛으로 남진을 노려보던 그녀는 냉소적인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선주 도와주는 거 다 봤거든. 남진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그게 그냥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선주가 친아버지를 찾고 있다는데. 상아는 웃음을 터뜨렸다. 그러나 그 웃음은 차갑기만 했다. 그래, 도와줘. 친아빠 찾는 거. 대신 그 후에 내가 어떻게 되는지는 내 선택에 달렸어. 무슨 말이야? 상아는 조용히 한 걸음 다가오며 속삭이듯 말했다. 나 배신하기만 해봐. 당신도 죽고 나도 죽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남진은 잠시 그녀의 눈을 바라보다 피했다. 그 눈엔 광기가 서려 있었다. 그는 비로소 깨달았다. 상아는 더 이상 제정신이 아니었다. 한편 중배의 사무실. 상아는 무릎까지 꿇고 애원했다. 회장님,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제가 정말 잘해볼게요. 중배는 냉소적으로 상아를 내려다보며 물었다. 청소라도 하겠다는 거냐? 네, 뭐든지요. 청소도, 자빌도, 밖에서 심부름도 다 할 수 있어요. 정말로요. 그러나 그의 표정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 그저 비웃듯 고개를 끄덕였을 뿐이었다. 좋아. 오늘부터 청소부로 일해. 복도, 화장실, 사무실 전부 내 담당이다. 사무실 한쪽 구석, 청소부 유니폼을 입은 상아가 마지못해 쓰레받기를 들고 쓱쓱 청소를 한다. 주변 직원들은 속삭인다. 진짜 상아 맞아? 저런 모습 처음 봐. 근데 청소도 대충 하네. 저래서 쫓겨났나 봐. 상아는 이를 악물었다. 기다려. 곧 다 끝장내줄 테니까. 그 시각 선주와 소우는 외곽의 허름한 카페에서 한 노인을 만나고 있었다. 그는 과거 순의 동거남과 함께 일했던 인물이었다. 그 사람이요? 가명을 여러 개 썼지. 윤씨로도 불렸고 정씨로도. 난 그냥 정영이라고 불렀어. 선주의 눈이 커졌다. 그 사람. 혹시 딸 얘기한 적 있으세요? 노인은 잠시 침묵하더니 조심스레 고개를 끄덕였다. 한번. 술에 취해선 내 딸 상아. 지 엄마가 데려가서 다시는 못 봤지라고 하더군. 그리고 또 술을 잔뜩 먹고 어디 회장님 딸을 다른 집 앞에다가 갖다 놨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나도 술 먹어서 잘 모르겠어. 선주의 손이 떨렸다. 소우가 그녀의 손을 잡아주었다. 선주야, 너 지금 듣고 싶은 거 맞아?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그 사람이 분명 내 아빠에 대해 알고 있었어. 회사 복도로 돌아온 상아는 복사기 앞에서 남진과 선주가 마주보고 있는 모습을 목격한다. 남진이 선주의 귀에 무언가를 속삭였고 선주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그 순간 상아의 눈이 뒤집혔다. 또? 또 둘이? 저 남진.
내가 저렇게 만들었는데도 아직도 정신 못 차려? 그녀는 미친 듯이 뛰어가 두 사람 앞에 서서 외쳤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다 보고 있었어. 둘이 무슨 사이야? 선주가 담담하게 말했다. 뭐가 무슨 사이야? 우린 그냥 일하고 있을 뿐이야. 거짓말. 너 다 빼앗을 거지? 남진도 아빠도 회사도. 선주는 한숨을 내쉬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건데 상아야. 넌 자꾸 사람을 무너지게 만들어. 그날 밤 상아는 어두운 사무실로 숨어 들어왔다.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낸다. USB였다. 그 안에는 그녀가 죽은 동거남으로부터 빼앗은 녹음 파일이 담겨 있었다. 이걸로 끝내자. 이걸 공개하면 선주도 무사하지 못할 거야. 그 사람, 설이도 선주도 다 끝장이야. 하지만 그녀가 USB를 꽂으려는 순간 갑자기 문이 열렸다. 그만둬 상아야. 선주였다. 그녀의 눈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단단하고 분노에 차 있었다. 내가 들은 그 녹음, 그건 진실이 아니야. 왜곡된 고백일 뿐이야. 내가 뭘 알아. 내가 그 사람한테 버림받은 기분을 알아. 난 그 사람한테 내 딸이라는 말조차 못 들었어. 그래서 나까지 망가뜨리겠다는 거야? 상아는 손에 쥔 USB를 힘껏 바닥에 던졌다. 너도 나처럼 돼봐. 다 잃어봐. 그래야 내가 뭘 훔쳐갔는지 알 테니까. USB는 바닥에 부딪혀 튕겨나갔고 때마침 들어온 남진이 그걸 주워들었다. 이제 됐다, 상아야. 내가 한 짓들 다 끝이야. 상아는 절망적인 눈으로 남진과 선주를 번갈아 바라보다 주저앉았다. 왜 다 나만 미워해?